진짜 많이 준다. 망귀인 엄청 밀어주나봐. 얘 거의 몰빵해주는 거 아니에요? 뭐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하나만 고를 수 있나?
음, 좋아.
하나만 고를 수 있어.
그래, 난 널 고를게.
그럼 걷자.
내 하나는 바로 너야.
드넓은 은하와 빽빽이 수놓인 별들. 난 아직 다 보지도 못했거든.
슝. 지금 캐릭터는 팔 뽑이 들어가 있고 광추는 칠 뽑 들어가 있거든? 아, 제발 제발 잘 나오면 좋겠다. 간다. 간다 간다 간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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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지금까지 봉수 픽들했던 거 다 여기서 여기서 회개하라.
괜찮아.
입광물 사수해 글로고 풀돌이 되겠구만. 그래도. 왜 아직 안 나오지? 왜지? 육십 뽑을 했는데? 얘는 팔 뽑이겠다. 육십팔 뽑이겠다. 칠십팔 뽑. 아, 드디어 나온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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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난 벨로보그 실버메인 처리대의 방위관 게파드 랜도라고 한다.
아,
도시에서 이상한 상황을 발견한다면 언제든지 보고해줘.
야, 신영경 게파드 외치는 애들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너네 다 저리 가.
소녀, 이제 봐주지 않을 거예요.
슝. 시작부터 왜 이러는데? 왜 너는 세 개씩 나오니? 와, 진짜 이걸 풀고봉밥을 먹나요? 또? 정말 이거 진짜예요? 이거 진짜 풀고봉밥 먹는 거예요? 아니, 이거 진짜예요? 나 진짜 나빴다. 이렇게 풀고봉밥을 준다고?
뒤돌아보지 말아요.
아, 그래, 일단 명함은 드디어 건졌습니다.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광추를 먹고 가긴 해야 되나? 어떡하지? 그래, 광추부터 일단 가볼게요. 생각보다 너무 풀고봉밥이어가지고 나 놀랐어. 강추는 칠 법이 들어가 있어요. 강추는 칠 법이 들어가 있고. 아, 제발 여기서도 고봉밥 하지 말아주라. 제발. 제발 픽들만 나지 말아주라.
소녀, 이제 봐주지 않을 거예요.
슝. <laughs> 광추까지 픽들 나면 방송 꺼도 인정이라고?
제발, 제발, 제발 픽돌하지 말아라, 제발. 아, 다행이다. 휴, 어, 다행이다. 이건, 이건 너무 다행이다. 이건 다행이다. 자, 나머지는 여기다 다 막아볼게요, 그러면. 삐부, 휴. 이거 벌써 픽돌 나가지고 풀돌은, 풀돌은 생각해볼 수도 없겠다. 너무 꽉 찬 구봉밥이어가지고. 풀돌이 목표하는데 어림도 없을 것 같아. 제발, 제발, 제발 반에 나와라. 제발 반에 나와라. 제발, 제발. 아, 다행이다.
운이 돌아온 것 같네요.
오케이. 휴. 후. 후. 오케이, 일단 일 돌 이렇게 됐고, 일 돌. 제발 다음 건 빨리 나와주길. 빨리 나와주길. 이렇게 떨리다니. 제발 빨리! 제발! 제발! 나도 십 뽑에 두 개 먹어보자! 십 뽑에 제발 두 개 좀 먹어보자, 호요버스! 이, 이럴 수가. 나오나? 어, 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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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. 나다, 나다, 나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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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지금이라도 떠나는 게 좋을 거야.
진짜! 왜 그러는데? 도대체 왜 그러는데, 나한테? 왜 그러는 건데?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
붕어낚시 미쳤냐고.
아, 레알 미쳤냐고. 붕어씨 뭔데? 아니, 웰트 웰트야, 여기서 지금 나오면 안 되잖아.
와, 나 진짜. 아, 맵다. 아, 너무 맵다. 아, 진짜 맵다. 궁스랑 결이 안 맞나봐, 나랑. 픽돌이 왜 이렇게 많아?
이거 깃은 여우인 미야비한테 바람펴서 안 나오는 거네.
바람 안 폈는데 이게 왜 안 나오는데요? 바람 핀 적 없다고. 아니라고. 내 사랑은 정훈이었다고. 그럴 수 없다고.
슝!
이거는 이제 이거는 확천이에요. 확천. 확천. 확천 확천.
이번에는 절대.
<laughs> 이 돌밖에 안 했는데 벌써 얼마나 쓴 거야. 미쳤다 진짜. 와. 또 안 나온다고?
이게 운명일까?
오케이. 일단은 하나 했어. 이 사라이도 아까 한번 바꾸긴 했는데 알겠어, 한번 바꿔볼게. <laughs> 아, 별로. 이거 미리 더 질러놔야 되겠는데 그냥?
전 썬데이 풀도라는데 픽드로번 나서 팔백 뽑 넘게 쓴 적이 있어서 비추들.
지금 와서 비추하시면 어떡해요? 이미 늦었는데 무슨 소리니? 뭔 비추니? 될 때까지 하고 이 트럭 정도만 더 질러봐야 되겠다. 와, 왜 이렇게 매워?
눈물 때문에 패키지 잔상으로 보임.
왜 이렇게 다 풀이야? 깍깍이야. 너 너무 깍깍이야.
슝!
아, 후. 제발 픽돌 나지 말아라. 제발, 제발. 깍깍인데, 깍깍인데, 제발. 아, 다행이다.
고마워요, 은희님.
<laughs> 너무 매워요, 너무 매워요. 몇 돌이니? 몇 돌이니, 너? <gasps> 너무 매워요. 몇 돌이니?
영혼의 떨림이 가장 진귀한 것이죠.
사돌이네요, 사돌. 괜찮아.
영혼의 떨림이 가장 진귀한 것이죠.
괜찮아. 망귀인, 넌 사랑이니까 괜찮아. 픽돌이어도, 픽돌이어도 더 뽑아볼게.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괜찮아. 울지 않아.
후, 괜찮아. 어, 맞아. 킹론상 가능해. 비틱은 안 했을 뿐 아직까지는 정배야. 괜찮아. 괜찮, 괜, 괜찮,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괜찮 맞아요? 아니, 안 괜찮아요? 안 괜찮아요. 괜찮겠냐고. 당연히 안 괜찮지. <laughs> 아, 제발 여기만, 여기만, 여기만 괜찮으면 되는데. 제발. 아, 안
나쁘지 않네. 조금 더 집중해야겠어.
돼! 안 돼! 그만해! 나한테 이러지 마! 너무해! 너무해! 그러지 마! 슝! 오케이. 이거는, 이거는 이제, 이건 방금은 꽉천이었어요, 꽉천. 제발! 마지막으로. 아, 아, 아니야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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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이런 게임이니까. 알고 들어간 거잖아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비틱을 못해서 조금 아쉬울 뿐이야. 괜찮아. 어...
위로금. 유유.
어, 공룡님 사만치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실력이 없어서 여러분들 <laughs> 보는데, 보는데 안타까우셔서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 뽑기에 실력이 너무 없네, 없나 봐요. 여기서 제발 끝났으면 좋겠어. 제발 끝나줬으면 좋겠어, 여기서. 나 진짜 게임 열심히 하는데 나도 비틱이라는 것 좀 해보고 싶은데. 오! 야, 이번 거 조금 빨리 나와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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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좋아! 기분 좋아! 괜찮아! 좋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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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아, 너무 예쁘게 꽃잎으로 표현된다.
여러분과의 만남은 항상 곤경에 처했을 때 이루어지네요.
어!
소녀가 이전에 무례를 범한 건 아니겠죠?
와! 마지막에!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와, 성공! <laughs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면 비틱이야. 이 정도면 잘 된 거야. 평균에 갔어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잘 됐어, 잘 됐어, 잘 됐어. 최애캐니까 한 번쯤은 할 수 있지.
이제 소녀도.
우와, 망귀인 풀돌이다. 우리 망귀인 얼마나 예쁜데요. 아, 이거 빨리 없애야 되겠다. <laughs> 그놈의 광추 개 많이 나고. <laughs> 겁나 많이 나온 거 봐. 풀돌 가면서 광추 얼마나 나오는 거야, 이게? 얼마나 많이 나오는 거야, 이거?
슝!
아, 내가 이걸 모아뒀다가 아, 깜빡하고 얘를 블랙스완한테 쓴 것 같아. 열심히 키워올게요. 그럼 안녕! 안녕, 안녕! 아침 방송으로 만나요. 슝!